안녕하세요. 동산 텃밭입니다. 저희가 지금 고, 전번에 그 고추 심으려고 비닐이 씌워놨잖아요. 저희 한, 한 달 정도 된 것 같네요. 그래서 지금 이제 가스도 나갈 겸 고추 저 구멍을 뚫어 가지고 고추 지지대를 예, 꽂으려고 지금 구멍을 뚫고 있네요. 지금 여기는 지금 구멍을 뚫었어요. 예, 대강 한 삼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지금 이렇게 구멍을 뚫었거든요. 예, 고랑과 고랑 사이도 좀 저희가 좀 넓게 잡은다고 했는데 다른 분들 보시면 하나 꽂고 어, 네 개, 다섯 개쯤에서 이렇게 고추 지지대를 꽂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예, 초보라서 어쩔 줄 몰라서 지금 예, 작년에는 저 밑에다가 한 오십 그루 정도 심었는데 전체적으로 다 꽂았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한 칸 띄고 한번 해볼까 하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거의 다 끝나갑니다. 예, 오늘 제가 토마토랑 예, 방울토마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작두콩이거든요. 작두콩하고 그 다음에 가지, 오이, 예, 호박, 그리고 참외, 예, 참외 이렇게 여러 가지 지금 제가 한번 이제 심어 보려고 고추도 지금 사왔거든요. 근데 이제 오이 토마토는 오늘 심고 어, 고추 모종은 내일 심으려고요. 예, 하루 정도 더 햇빛을 보이고 예, 심어 보려고 합니다. 예, 이 고추 모종은 예, 작년에는 제가 일반 고추를 모종을 샀거든요. 그래서 예, 좀 따다가 탄저병이 와가지고 올해는 제가 복합 내병계라고 여러 가지 병충해에 강한 뭐 탄저병, 칼라병 여러 가지 병충해에 강한 예, 모종을 샀습니다 지금. 그리고 꽈리고추하고 지금 청양고추 몇 그루 샀거든요. 예, 지금 오늘 어제 제가 고추 모종을 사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예, 고추 모종을 심으려고 합니다. 햇빛을 좀 비치려고 했는데 오늘 비가 와가지고 할 수 없이 그냥 예, 고추 모종을 심은데, 고추 모종을 심으실 때 보시면은 제가 여기 한번 비춰보세요. 여기 이렇게 다 지금 옆에 구멍에다 뉘어놨잖아요. 이런 식으로 뉘어놓으면 안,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것은 햇빛이 지금 비가 와놔서 제가 이렇게 해놨거든요. 근데 저 햇빛 쬐을 때에, 예, 모종을 심으실 때에 이런 식으로 놔두시면 여기 고추에 화상 피해가 있어서 고추가 예, 시들시들해지고 안 좋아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예, 다음에는 이제 고-, 제가 고추 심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예, 여기 보시면 이렇게 그냥 심으셔도 돼요. 자, 한번 봐, 보여주세요. 이 틀에서 바로 빼가지고 이렇게 심으셔도 되는데, 이걸 더 뿌리 활착이 빨리 될 수 있게끔 하려면 이런 식으로 여기를 밑에를 이렇게 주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더 빨리 뿌리 활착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예, 여기 이렇게 예, 흙을 파고 예, 심으실 때 흙을 묻을 때에 이 정도에서 딱 이렇게 이 정도 트레이, 너무 깊이 하시면 안 됩니다. 이게 이렇게 이 정도로 너무 깊이 하시면 이 뿌리 활착이 좀 더디고 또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예, 너무 깊이 들어가면 좀 이렇게 흙을 털고 여기서 흙을 이렇게 여기 비닐이 속에서 흙을 옆에서 갖고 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해가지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떡잎이 있잖아요. 떡잎이 나올 수 있, 있게끔 예, 예, 이렇게 해야지 예, 어, 고추 모종이 뿌리가 활착이 빨리 되고 좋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대로 놔두시면 안 되겠죠. 여기에다가 흙을 덮어줘야 되겠죠. 이, 이대로 놔두시면 여기서 가스가 또 계속 발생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고추 모종이 예, 피해가 올 수 있으니까 여기서 흙을 덮어주겠습니다. 이게 예, 풀도 안 나고 예, 이중 효과가 있겠죠. 예, 고추 모종이 다 끝났습니다. 아, 조금 전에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어서 지금 다시 말씀드리려고. 일반 고추하고 복합성 내병계라고 칼라병이나 탄저병에 강한 그 고추 모종이 있거든요. 저는 어, 작년에 제가 일반 고추를 샀는데 탄저병이 와가지고 좀 따다가 한 세 번인가 따다가 탄저병이 왔거든요. 예, 그래서 저희는 예, 복합 예, 내병계 예, 고추 모종을 선택했습니다. 두룩하고 두룩 사이도 좀 제가 넓게 잡은다고 잡았는데 이제 올해 한번 두고 보려고요. 내년에도 이제 괜찮으면 이런 식으로 하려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보시게요.